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운동은 여러분들의 등이 심각하게 튀어나오고 여러분들의 가슴이 정면을 바라보지 못한 채로 좌나 우의 한쪽 방향으로만 틀어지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가슴을 확장시키고 그리고 외복사근에 대한 좌우의 대칭을 맞춰주게 되면서 몸의 틀어짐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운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운동을 하고 나시면은 등이 시원해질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외복사근 부위와 더 나아가서 골반까지도 시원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운동을 하실 때는 요가 매트와 폼 롤러가 필요하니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바닥에 요가 매트를 깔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폼 롤러가 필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이 폼 롤러를 이제 어디다 대줄 거냐면은 여러분들의 뒤쪽, 여러분들의 이 갈비뼈의 가장 하단 부분이 있습니다. 그 옆에 바로 척추에다가 맞닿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디가요? 이 아래쪽 부분이 말이죠. 왜냐면은 흉추까지는 여러분들의 꺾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는 있는데 흉추 아래로 내려가서 허리를 꺾는 동작을 과하게 하다 보면 허리에 무리를 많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흉추까지만 만들어주고 흉추에 대한 가동 범위를 넓게 만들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팔로 뒤로 넘겨서 여러분들의 갈비뼈 부위 정도까지만 맞닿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손으로 받쳐서 갈비뼈 부위까지 딱 맞춰주신 상태에서, 자, 양손으로 폼 롤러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뒤쪽으로 이제 누워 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뒤쪽으로 맞닿아서 누워주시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손으로 이 폼 롤러를 잡고 계시면은 팔을 위쪽으로 뻗게 되면서 여러분들의 가슴 그리고 여러분들의 폐, 늑간 근육이 같이 확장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일단 잠깐 쉬면서 몸을 살짝 살짝 옆으로 잠깐씩 틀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등이 과도하게 좀 많이 튀어나오신 분들은 이 동작을 하실 때 상당한 통증을 많이 느끼실 수 있으니까 이 동작에서 충분히 일단은 몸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좌우로 부드럽게 하나, 후, 호흡 내쉬면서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이제 몸을 좌우로 좀 더 깊게 내려가 볼 건데, 몸통이 일단은 상체가 오른쪽으로 틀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벌려 주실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천천히 상지를 왼쪽으로 같이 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이 외복사근 부분이 상당히 타이트하게 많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와는 또 반대로 몸이 왼쪽을 바라보고 틀어져 있다고 하면은 왼쪽 다리를 지면에 맞닿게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몸을 틀어봤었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왼쪽에 대한 외복사근 부분이 상당히 타이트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좌우 두 지점에 대한 밸런스가 안 맞는 부분을 찾아서 만약에 지금 몸이 왼쪽으로 틀어져 있다고 하면은 오른쪽 부분으로 조금 더 오랫동안 스트레칭을 해주는 연습을 해야 되겠죠. 자, 저는 지금 약간 몸이 살짝 왼쪽으로 틀어져 있기 때문에 왼쪽 부분이 이렇게 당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해줄게요. 지금 이제 좌우 둘 중에 한 곳을 찾으셨죠? 그럼 거기에 맞춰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자신이 당기는 부위 쪽으로 천천히 이동시켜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제자리로 오셨다가, 자, 호흡 내쉬면서, 아, 시원하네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면으로 내려갔었을 때, 이쪽으로 기울였었을 때 오른쪽 어깨가 닿아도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한 번 더 할게요. 자, 오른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오른쪽 무릎은 그대로 계속 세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왼쪽 무릎만 지면 쪽에 닿아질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아, 시원하죠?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팔을 뒤통수 쪽에다 갖다 대셨다면은 이제 요번에는 조금 더 멀리 잡으실게요. 팔을 위쪽으로 더 뻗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몸을 더 깊게 좌우로 움직여 주는 겁니다. 이때 다리는 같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다리는 그대로 하늘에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무릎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 좌우로 호흡을 내쉬면서 후, 가운데서 들여 마시고요. 다시 옆으로 가서 후, 다시 후. 유난히 한쪽 어깨가 잘 안 닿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럼 그쪽 부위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해주셔야 되겠죠. 후. 자, 이 동작을 하시게 되면은 평소에 굳어져 있었던 여러분들의 겨드랑이 근육까지 같이 스트레칭을 해주면서 몸이 중력으로 아래로 끌어당겨져 있는 분들, 그리고 어깨가 많이 앞으로 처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 확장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흉곽을 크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팔을 다시 위쪽으로 쭉 뻗어주시고 호흡을 후. 자, 손은 폼롤러 쪽으로 깍지를 껴주세요. 후, 호흡 내쉬면서 다시. 자, 저는 오른쪽이 안 되니까 오른쪽으로 한번 더 가볼게요. 후, 호흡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됐습니다. 다시 제자리로 오시고요. 잠깐만 팔을 좀 내리고, 자, 손은 해부학 자세로 손바닥은 하늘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 잠깐만 쉬도록 할게요. 뭐 팔이 저리는 분들도 있으시죠? 힘들어서.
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앞쪽과 아래쪽으로 많이 처져 있는 여러분들의 근육들을 위쪽으로 상승시켜주고, 그 다음에 척추가 등이 많이 굽어져 있는 분들은 뒤쪽으로 익스텐션을 시켜주면서 일단 키가 커지는 효과를 보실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이제 지쳐서 밖에서 이제 계셨던 분들은 집에 들어오셔서 주무시기 전에 이 동작을 해주시게 되면은 상당히 여러분들의 상체가 부드럽고 편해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다시 팔을 위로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자, 팔 위쪽으로 쭉 펴주시고 뒤쪽으로 깍지를 껴주신 상태에서 다시 옆으로 후, 왼쪽으로 하나, 다시 반대로 오시고 후, 폼 롤러를 최대한 몸이랑 같이 부착시켜 주세요. 다시 후, 셋, 다시 후, 넷, 후. 자, 오른쪽 후, 다시 후, 다시 오른쪽 후. 최대한 폼 롤러를 많이 가운데 고정시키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한 번씩이요. 자, 마지막. 됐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팔 내리시고요. 그대로 일어나 보실게요. 아, 시원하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폼 롤러를 아까 여러분들이 댔었던 흉추의 마지막 부분에 대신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몸을 위쪽으로 쭉 이완시켜 주시는 겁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다시 팔 제자리로 오시고 그대로 천천히 일어나실게요. 오케이, 됐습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이 명치의 뒷부분, 여러분의 흉추 부분, 여러분들이 이렇게 평소에 컴퓨터를 많이 하거나 핸드폰을 많이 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등 하단 흉추 부분이 상당히 많이 튀어나오고 앞쪽에 가슴 부분이라든지 앞쪽에 복부 같은 곳이 상당히 많이 수축되어서 공간이 많이 부족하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위쪽으로 끌어올려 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자세를 위쪽으로 끌어올려 줄 수 있게끔, 그리고 여러분들의 좌우에 대한 로테이션을 다시 바로잡아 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외복사근을 스트레칭 해줄 수 있는 그런 운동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러 가셨을 때나 퇴근을 하셔서 이렇게 흉추를 좌우로 가동시켜 보면서 여러분들의 외복사근 부분이 어디가 틀어졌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안 되는 부분 쪽은 세트 수를 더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가서 버티는 시간을 조금 더 길게 잡으면서 호흡과 함께 부드럽게 다시 늘려줄 수 있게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상체가 다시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운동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주신다고 하면은 상체를 다시 정면으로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의 척추의 흐름이 부드럽게 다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효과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항상 꾸준히 이 동작을 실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후반부에는 이 운동 동작으로만 따라할 수 있게끔 영상을 준비해 놨으니까 그 영상 따라 하시면서 다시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팔을 일단 머리 뒤에 올려주신 상태에서 좌우로 부드럽게 움직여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몸을 왼쪽으로 기울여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반대쪽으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 왼쪽으로 갈 때 오른쪽 다리를 바깥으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가볼게요. 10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제 팔을 위쪽으로 쭉 뻗어 주실게요. 자, 만세, 만세 하고서 폼롤러 뒤쪽으로 깍지를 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호흡 내쉬고요. 둘, 셋. 자, 왼쪽으로 갈 때도 호흡, 후, 넷, 다섯, 여섯. 골반은 계속 정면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골반까지 따라가면 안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폼 롤러를 짚고 그대로 위쪽으로 올라와서 폼 롤러를 가운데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아까 여러분들이 댔었던 폼 롤러 그 위치 지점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대로 등을 대고요. 팔로 위쪽으로 Y자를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다리는 그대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고개를 뒤쪽으로 쭉 늘어뜨려 주신 상태에서 호흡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하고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마지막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됐습니다. 자, 팔 그대로 내려주시고 그대로 천천히 올라와서 앉아서 다시 똑같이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